찍는 거를 막지는 않는데 눈치는 좀 주는 것 같아가지고 제대로 찍지 못하겠어요. 또 음성도 좀 넣기가 좀 그렇고 그냥 찍기만 하고 어, 어, 말겠습니다. Column capital from the audience hall of the palace of Darius the First in Susa, Iran. 네, 다리우스, 페르시아 제국의 다리우스 궁전에서 가져온 것이라고 돼 있고요. 어, Achaemenid period, 네, 오리지널이라고 돼 있어요. 또 너무 상태가 좋고 깨끗해서 오리지널 같지 않아 보여요. 근데 오리지널이라고 하네요. 네. Sleeping Ariadne, Gift from Pavel Tretyakov, 천팔백구십사 년. 뭐 아쉽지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원래는 이제 인상파 그림들이 유명하다고 하던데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어, 기본 입장권만 끊었어요. 음, 그랬더니 일 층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인상파 그림들은 일 층이 아닌가 봐요. 어, 아쉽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이쪽은 벌써 불을 껐네요. 나가라는 얘기겠죠? 예, 나가야죠, 뭐 그럼. 일단. 자, 아쉽지만 일단 이 동영상 여기서 마무리합니다.